안녕하세요. 하루 일 분 뉴스보다 깊은 투자 힌트를 전하는 시그널 브리핑입니다. 오늘의 시그널은 외환 보유액 오 년 만에 최저 사천억 달러선 위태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기준 한국 외환 보유액이 사천사십육억 칠천만 달러로 전월보다 약 오십억 달러 감소, 오 년 만에 가장 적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. 한국은행은 외화 예수금 감소와 외환스왑 증가가 원인이라 밝혔습니다. 시그널. 외환 보유액이 빠르게 줄고 있다는 건 환율을 방어할 수 있는 국가의 체력이 약해졌다는 신호입니다. 미국의 고금리 유지, 글로벌 지정학 리스크, 국내 수출 둔화까지 겹치면서 한국의 대외 건전성에 대한 경계심이 커지는 흐름입니다. 과거 사례. 이천십구 년 미중 무역 전쟁 당시에도 외환 보유액이 빠르게 줄며 원화가 약세로 돌아섰고 외국인 자금 이탈과 주가 하락이 이어졌습니다. 당시 한국은행은 단기적으로 시장 개입을 시도했지만 시장 심리를 완전히 안정시키진 못했습니다. 그 결과 예측 외환 보유액이 줄면 정부가 환율을 방어할 힘이 약해져요. 그럼 원화는 더 약해지고 달러는 더 강해지겠죠. 수입 물가가 오르고 외국인 자금이 빠져나갈 수도 있고 주식시장, 부동산 시장도 같이 흔들릴 가능성 높아졌습니다. 액션 플랜. 이럴 땐 수비 전략이 필요합니다. 달러 강세에 대비해 수출주나 달러 자산 비중을 늘리고 금이나 채권 이티에프로 안정감 챙기세요. 부동산은 고정금리 중심으로, 주식은 외국인 수급 흐름을 잘 봐야 합니다. 흐름을 읽고 움직임을 줄이는 게 지금의 핵심이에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